친구들
은지랑 소인이랑
함께하는 두 번째 요리 시간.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지랑 수인이랑 두 번째 요리를 하게 됐어요. 오늘은 뭘 만들까? 여기에 자, 이게 뭐지?
바나나!
바나나.
우리가 썰어볼 거예요.
여긴 방울토마토도 있고 블루베리랑 맞았어.
치즈!
치즈도 있고 맛있는 치즈가 들어있는 소세지네.
소세지. 치즈가 들어있네.
치즈가 뿅뿅 들어가 있다. 자, 이걸로 오늘 꼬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뭐냐면 과일 꼬지.
과일
꽂아서 먹어볼 거예요.
네, 여기 꼬지가 있으니까 꼬지에다가 한번 너희들이 먹고 싶은 것을 꽂아보세요. 그리고 다 꽂은 것은 짜잔! 여기
병아리 그릇.
병아리 접시네. 아, 맞았어. 아유, 귀여워. 여기에다 담아주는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만들어 볼까?
만들어 봅시다. 자, 우리 수인이는 여기, 선생님도 여기. 먼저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 바나나 꽂아봐도 돼요. <laughs> 은지는 블루베리 먼저, 선생님은 바나나 먼저. 자, 꼬지 꽂을 때 끝이 뾰족하니까 조심하세요.
네.
둘. 선생님은 몸에 좋은 토마토도 먹고.
치즈 두 개.
치즈 두 개? 자, 치즈를 크니까 이렇게 반을 접어서 꽂아보면 될 것 같아.
치즈는 반으로 접어서 꽂아줄게요.
네, 반으로 접으면은 쉽게 잘 꽂아질 것 같아. 요렇게 해도 되겠네. 은지야, 이렇게 한 번 더 접어도 되겠다. 다음에는 그렇게 해봐. 응. 선생님은 또 치즈를 꽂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를 먹으면
내가 좋아하는 방울토마토.
얼굴이 탱탱해진대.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도 꽂아보고.
또, 아, 그랬어요?
나는 이렇게 벌써 찍어줬다.
그럼 네, 옆에다 한번 해보세요.
소세지. 마지막 하이라이트 소세지.
하이라이트가 소시지예요? 선생님의 하이라이트는 블루베리.
<laughs> 반대로네.
아, 어때? <laughs> 자, 또 여기 병아리 접시에 올려놓고.
<laughs> 또 해봐야지.
우와, 우리 수인이는 치즈를 두 개 꽂았네. 우와. <laughs> 치즈를 우리 수인이 참 좋아하는구나.
또 만들어봐야지.
응, 또 만들어보자.
우리는 치즈 완전 좋아해요.
선생님, 이번에는 예쁜 꽃무늬 꼬지에다 꽂을 거야.
나도인데?
어? 똑같네. 자, 블루베리도 꽂고.
난 벌써 다
블루베리는 어디에 좋다고 그랬어?
눈! 눈!
네, 눈에 좋은 블루베리도 꽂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치즈도 꽂고.
나도. 눈이 좋아지게 하는 블루베리도 꼭꼭.
선생님 이렇게 됐네.
어?
<laughs> 자, 바나나도 꽂고.
방울토마토도 꼭꼭.
바나나 이렇게 꽂았네. 바로 꽂으니까 또 색다른 멋이 있다, 그지?
어.
토마토도 꽂고. 우와.
소세지가 좋아.
소세지가 좋아? 그런데 소세지는 너무 많이 먹으면 좀 뚱해질 것 같아.
<laughs>
<laughs> 과일을 더 많이 먹어요.
네, 과일 많이 먹어요.
네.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먹어야지 예뻐지고 피부도 예뻐지고 예쁜 얼굴 되는 거야.
꼭 날씬해지고
우리 우와, 수인이도 잘했네. 우와, 수인이 이쁘게 잘했다. 선생님은 이번에 보자.
파란색 해봐야지.
구름인 것 같은데? 구름 꼬지에다가 선생님 꽂아봐야지.
구름. 나는 벌써 치즈 다 썼다.
아, 치즈를 다 썼어요?
부하, 부하.
치즈도 꽂고.
야, 치즈.
아, 언니가 치즈 빌려주네.
고마워.
고마워. 아이고, 착해라. 우리는 사이좋은 자매.
자매.
맞아. <laughs>
으야! 야!
바나나도 꽂고,
으이야! 됐다.
블루베리도 꽂고. 와, 맛있겠다.
우리는 자매가 맞습니다.
네, 아이고 맛있겠다. 맞지? 선생님은 눈에 좋은 블루베리를 하나 더 꽂고, <laughs> 동그란 토마토도 꽂고.
짜잔.
선생님 이렇게 했네.
나도.
우와, 우리 수인이도 진짜 맛있게 꽂았네. 우와, 정말 잘했는데? 우리 은지도 한 개 더 하고 싶어?
한 개 더 할래.
선생님도 한 개 더 하고 싶어.
나도 별이 할 거야.
별에 하고 싶어?
오, 나도인데?
선생님도 별, 우리 별에도 한번 해보자.
똑같네.
똑같은 별이네. 별 모양.
삼형제.
근데 이 별은 무슨 색깔이야?
노랑색.
노란 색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랑색.
그래? 선생님은 하늘색을 좋아하는데.
나는 핑크색.
수인이는? 핑크색 좋아해? 각자 좋아하는 색깔이 다르는구나. 한번 더 꽂아보자. 선생님은 바나나, 또 블루베리,
아파. 응? 똑같네.
또 블루베리. 선생님은 지금 봐봐. 블루베리만 <laughs> 계속 꽂았네. 선생님은 눈이 안 좋아서 눈이 건강해지고 싶어서 블루베리를 많이 꽂았어요.
나도 블루베리.
그 완성.
난 블루베리 4개 먹어야지.
4개? 조금 더 만들어 봐야겠다. 아빠도 드리고 엄마도 드리고 우리 더 만들어서 함께 나눠 먹자. 와! <laughs> 방울토마토도 꽂고. 진짜 이거 봐. 방울토마토 표면을 만져보면 아주 빵빵하지. 그래서 이 방울토마토를 먹으면 피부가 건강해진대.
좋아져. 예뻐진다.
주름도 잘 안 생긴대. 그냥 많이 먹으면 좋겠다, 그지? 야.
짜잔.
아이고, 잘했네. <laughs> 토마토가 하이라이트네. 응? 자, 선생님은 이런 거. <laughs> 우리 한번 먹어볼까? 자, 먹어보자. 아, 맛있어. 수인이도 한번 먹어봐. 수인이 뭐 소세지 먹었네. 자, 우리 만든 꼬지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 자,
이렇게 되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만들었어요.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몸을 건강해지려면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야 돼요. 안녕.